안녕하세요. 체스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주는 천명신화의 체스이야기 김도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대결, 대국 두 명의 체스 거장들이 펼치는 불꽃 튀는 대결인데요. 일단은 선수 소개를 하면 백으로 플레이한 아론 님조비치라는 선수는 천구백이십 년대 최정상급의 체스 기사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세계 챔피언, 그 당시에 카파블랑카라는 세계 챔피언에게 도전할 만큼 굉장히 이제 거의 탑급에 위치했던 체스 선수이고, 근데 아쉽게도 대결을 하지 못했어요. 이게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니라 자격은 충분히 있는데 그 카파블랑카와 이제 대회를 하려면 어떤 후원도 있어야 되고 상금도 있어야겠죠. 이거를 조달하지 못했어요. 보통은 이제 스폰서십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스폰서가 없어서 대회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이 조금 일찍 돌아가시게 돼요. 천구백삼십사 년에 돌아가시게 되는데, 근데 이제 님조비치가 체스 역사, 특히 체스, 체스 이론에 끼친 영향력이 엄청 어마어마합니다. 특히 이제 이분의 유명한 저서 중에 My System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이 어, 향후 백 년 동안 진짜 체스를 하는 사람은 거의 다 읽었을 정도로 지금까지도 출판이 되고 있어요. 그 불티나게 팔리고 있거든요. 그만큼 체스 역사와 체스 이론에 미친 영향력 이 지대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분이 주로 제창하는 게 이 당시에 새롭게 제창하는 게 뭐였냐? 하이퍼 모던이라는 이론이었습니다. 이제 모던이면 현대잖아요. 하이퍼면 완전 현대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하이퍼 모던의 주요 이제 핵심 내용은 뭐냐면, 주요 핵심은 이제 오프닝에서의 얘기가 좀 많은데, 기존의 체스는 자, 중앙을 차지하고 전개를 빨리 한 다음에 castling으로 킹의 안전을 도모해. 이게 기본적인 오프닝의 전략이죠. 그리고 지금도 좋다고 판단되는 그런 전략입니다. 근데 님조비치는 중앙을 굳이 차지할 필요가 없다고 얘기를 했어요. 어, 중앙 차지할 필요 없고 나중에 중앙을 부수거나 하면은 처음에 중앙 차지하는 것보다 나중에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나중에 공격하는 게 더 좋다. 이런 이론을 주장을 했는데 당대에는 진짜 완전 새로운 이론이었어요. 이런 이론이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비판을 받았는데 실제로 자신의 대국에서 그것들을 다 증명해 나갑니다. 어, 근데 이제 반대로 이제 이 게임에서 흑을 잡았던 타라시는 님조비치의 이런 이론이 완전 이제 이상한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그러니까 타라시는 어떤 선수냐면, 어, 자신의 체스 이론을 공식화하려고 굉장히 노력한 선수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훌륭한 체스 선생님이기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자신의 이론 그리고 자신의 플레이를 굉장히 어떤 체스 자체가 공식화될 수 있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중앙을 차지하라, 전개 잘해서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내가 고립된 폰을 가질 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공식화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잘 알려주던 그런 약간 고전적인 선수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선수의 어떤 체스 스타일, 체스에 대한 어떤 지식이나 신념 이런 것들이 완전 정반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두 선수 간의 대결이 그냥 선수들 간의 정상급 선수들 간의 대결이 아니라 그 당대 내 체스가 옳아, 내가 생각하는 체스가 옳아라는 자존심 대결이었다. 두 학파들 간의 굉장히 불꽃 튀는 대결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국은 천구백십사 년에 펼쳐졌던 대국이에요. 그만큼 이 선수들이 굉장히 어떤 오프닝에서 끼친 영향력이 지대하고, 그래서 이 게임에서 오프닝이 어떻게 될지 보는 것도 굉장히 흥미롭겠죠. 실제로 지금 체스 대국에서 이 선수들의 이름을 네, 따와서 만든 오프닝들이 아직까지도 선수들이 사용을 하고 있죠. 예를 들어서 님조비치 같은 경우에는 흑으로 님조 인디안이라고 부르는 이 님조 인디안의 님조가 님조비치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디 포, 나이트 에프 식스, 씨 포, 이 식스 보면은 흑이 중앙을 차지 안 하죠. 이때 나이트 씨 쓰리 할 때 비숍 비 포 하는 게 님조 인디안인데, 이거 엄청 많이 쓰죠. 지금 사실은 선수 레벨에서는 엄청 많이 사용되는 오프닝이고, 또 이제 프렌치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이 포 했을 때 흑의 입장에서 디 포, 네, 이게 프렌치죠. 이제 나이트 씨 쓰리가 이제 메인 라인인데, 이때 비숍 비 포 하는 거를 위나어라고도 부르지만 이제 서구권에서는 어 이제 영, 영어 안 쓰는 쪽에서는 이거를 님조비치 변화수라고도 부릅니다. 이것도 보면은 중앙을 좀 나중에 차지하고 일단은 핀을 걸어서 약간 중앙을 무력화하는 그런 오프닝이죠. 그래서 이름 자체가 님조비치 이름은 딴 게 많다. 근데 타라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프렌치에서 이런 식으로 됐을 때 타라시가 이런 식으로 둔 게임들에서 이름이 타라시 변화수라고 붙었고요. 혹은 이제 디 퀸즈 갬빗에서 이렇게 이렇게 뭔가 이제 뭔가 타라시에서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이런 씨 파이브를 빨리 흑이 올리는 변화수를 어떤 타라시 디펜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실제 이 대국에서도 님조비치와 타라시의 대국은 이렇게 타라시 디펜스로 진행이 됩니다. 이 씨 파이브가 타라시 디펜스의 핵심 수예요. 물론 순서는 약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씨 포, 그 다음에 이 식스, 뭐 나이트 씨 쓰리, 그 다음에 뭐 씨 파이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기도 하죠. 뭐 나이트 에프 식스 하고 그 다음에 뭐 이 쓰리 할 때 씨 파이브 뭐 이런 식으로 타라시가 되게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변화수의 이제 핵심은 대부분의 흑이 고립된 이 폰을 가지게 돼요. 그리고 이 고립된 폰을 가지고 흑은 이제 후반에는 불리하지만 활발한 전개를 가지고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대칭형으로 이제 님조비치는 싸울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그래서 이쓰리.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플레이를 안 하는데 요즘에는 상대가 타라시를 했다. 그러면 약간 공시처럼 피앙케토를 해서 이 장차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교환을 한 다음에 피앙케토를 하는 게 뭐 저도 이포 네, 이런 계열일 때 디포 타라시 계열일 때 사용을 하곤 하는 수인데 장차 이 피앙케토 비숍을 해서 이 디파이브 폰에 대한 강력한 압박을 가하는 전략입니다. 이 전략이 가장 지금은 많이 사용되고요. 뭐 이 당시에는 그런 이론 자체가 <laughs> 뭐 연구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쓰리로 두었습니다. 나이트 에프식스, 비숍 디쓰리로 이제 전개를 하는데 지금 이런 수들이 어, 살짝은 현대 트렌드에는 맞지 않는 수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 가장 올바른 수는 나이트를 먼저 전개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백의 입장에서 가장 걱정되는 건 어떤 거냐면 비숍을 먼저 전개했을 때는 만약에 이걸 상대가 잡게 되면 이게 한 턴 손해예요. 만약에 나이트를 전개했을 때 상대가 이렇게 잡았다? 그럼 비숍이 한 번에 잡을 수 있죠. 굳이 이렇게 이렇게 두 턴을 걸려서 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나이트를 먼저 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알려져 있고 실제 전개 원칙에도 이런 말이 있어요. 나이트를 비숍보다 먼저 전개하라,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상대가 D폰 계열에서 이거를 잡을 수 있을 때는 비숍을 늦게 전개하는 게 조금 좋을 수 있다라는 팁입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겠죠. 비숍 디쓰리, 나이트 씨식스, 여기서 castling 합니다. 지금 보면 서로 욕심을 안 부려요. 이렇게 비숍 디식스로 뭔가 서로 대칭형으로 진행을 하고자 하는 그런 제스처는 보이는데 어, 아마도 좀 더 욕심 부리려면 이런 폰을 잡거나 폰을 잡는 제스처, 지금 흑에게는 이 상대가 낭비를 했기 때문에 여기를 잡는 제스처가 굉장히 괜찮을 수 있는데 어, 일단은 욕심 안 부립니다. 물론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 이제 최선은 아니라는 거겠죠. 어쩌면 최선은 이걸 잡는 모양으로 가는 게 좀 더 좋을 텐데 이제 백, 어, 여기서 이제 만약에 비숍 디식스를 하면 어, 여기서 비쓰리를 하게 되면 이제는 잡지 못하죠. 왜냐하면 폰이 오면서 중앙이 백이 더 견고해지기 때문에 비쓰리로 진행을 하고 castling, 이제 비숍 비투, 비식스, 흑도 계속 <laughs> 대칭 모양으로 쉽게 따라두고 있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백 차례인데 여기서 굉장히 딜레마가 하나 있습니다. 백이 분명히 이 나이트를 전개해야 하는 타이밍인데 이 타이밍에 이 두 자리 중에 어디로 전개를 하느냐, 그게 굉장히 이제 체스를 실제로 높은 레벨에서 플레이를 하다 보면 딜레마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둘 다 장단점이 있어요. 일단은 나이트 디투의 장점은 뭐냐? 이, 이렇게 하면은 어쨌든 이 칸에 대한 비숍길이 안 막히기 때문에 이 칸을 좀 더 활용할 수 있는 여지가 많습니다. 백에게. 어, 근데 나이트의 이 자리가 좋은 자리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왜냐면 얘가 활동적이지도 않고 결국은 이 폰이 계속 살아있다면 나이트의 움직임은 앞으로 가는 것들이 계속 제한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움직임은 약간 이 나이트의 위치가 좋지 않지만 비숍의 영향력을 좀 극대화할 수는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나이트 씨쓰리는 당연히 나이트가 이 자리가 굉장히 활발한 자리인데 비숍의 길을 막는 게 조금 단점이에요. 근데 제가 개인적인 의견을 하나 이제 첨부를 하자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나이트가 그냥 안 맞고 이렇게 오는 것들이 대부분 좋습니다. 특히나 상대가 이런 식으로 뭐 핀을 걸 수 없는 경우에는 대부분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 수가 조금 더 이제 백에게 낫다고 생각하는데 님조비치는 어쨌든 나이트 비디투를 두었습니다. 이때 상대는 이제 비, 네, 전개 계속하고요. 룩 씨원으로 씨파일 전개해줄 때 퀸으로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서 룩을 연결시켜서 전개를 끝마쳐줍니다. 어, 이 다음에 여기서 님조비치가 여기서 이 중앙폰을 잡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 수가 그렇게 나쁜 수는 아닐 수 있는데, 근데 제 생각에는 이 수가 그렇게까지 마음에 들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애초에 나이트 비디투를 갔으면 이렇게 길이 열렸으니까 그냥 나이트가 여기로 가면서 중앙을 계속 킵하고 계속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좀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고요. 일단은 이렇게 님조비치는 잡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흑이 잡겠죠. 이때 여기서 나이트 에이치 포로 가는 전략을 취합니다. 이거는 어떤 계획이냐면 나이트가 이쪽으로 만약에 가게 되면 이 둘을 공격하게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 비숍을 백이 잡게 된다면, 교환하게 된다면 굉장히 좋은 모양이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뭐 이거를 당연히 모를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고레벨에서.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나이트 에프 파이브를 막기 위해서 이 수를 두게 됩니다. 그러면 백의 장점은 흑의 좀 폰 모양을 나쁘게 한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근데 이 수가 물론 이런 장점이 있지만 단점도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하고 나서 결국은 나이트가 여기에서 할 게 없습니다. 디스커버리 위협도 있기 때문에 결국은 돌아가야 돼요. 그러면 이거는 턴을 소모하는, 즉 템포를 소모하면서 이제 킹 사이드를 살짝 약하게 하는 수인데, 이게 그만큼의 턴의 의미가 있느냐 하는 겁니다. 오히려 이제 중앙에 대한 영향이 약해지기 때문에 바로 돌아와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수도 약간은 전략적으로 좀 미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제 무난하게 하려면 계속 전개를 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지식스를 하고 나이트가 결국은 다시 돌아옵니다. 이때 룩이 에이 디에잇으로 올 때, 이때 백이 결정을 하는데, 이때 여기에 폰을 잡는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이쪽을 잡게 될 때 이제 아이디어는 어떤 거냐면 이제 백은 전개를 퀸을 전개해서 끝마치고 싶은데 퀸을 전개하는 수가 그렇게 마음에 들지가 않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흑의 움직임처럼 흑도 이런 식으로 전개해서 룩을 좀 더 좋은 자리로 왔잖아요. 흑도 이런 식으로 해서 룩을 연결해서 조금 더 이제 좋은 영향력을 행사를 하고 싶은데, 근데 이렇게 하려고 보니까 이 수가 굉장히 뼈아픈 거예요. 님조비치 입장에서. 왜 그러냐면 이쪽과 이쪽을 이제 교환되게 되는데 만약에 이거를 여기도 지키고 비숍도 주기 싫다 해서 이런 식으로 오게 되면 지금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스퀘어가 되기 때문에 이건 불가능하죠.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이 비숍을 주, 이제 주고 싸워야 되는데 이 비숍을 주게 되면 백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손해예요. 일단 two bishop pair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쫓아낸다 하면은 흑은 그냥 아, 감사합니다 하고 잡겠죠. 그러면 이렇게 잡을 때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흑의 two bishop이 굉장히 강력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님조비치가 굉장히 고민이 많았고, 그래서 이런 수를 선택을 못하고 비숍 비파이브를 선택합니다. 뭐냐면 안전하게 나이트에게 쫓기지 않고 퀸 이투 같은 움직임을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타라시는 일단은 무시하고 엔 이포를 하면서 조금 더 이제 나이트가 좋은 위치로 이제 보내지게 되죠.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제 생각에는 원래 계획대로 퀸 이투로 하는 게 그냥 베스트라고 생각이 돼요. 어쩌면 이렇게 잡고 뭐 이렇게 잡겠지만 여전히 싸울 수 있죠. 물론 흑이 중앙이 더 강하고 좀 더 위치가 어, 견고하다라는 점은 있지만 어, 제 생각에는 뭐 그래도 이퀄 같습니다. 아직 동등한데 어, 이제 만약에 여기 실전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비숍으로 나이트를 잡았어요. 이거는 굉장히 전략적인 실수입니다. 왜 그러냐면 대부분 two bishop을 킵하는 게 이런 상황에서는 대부분 좋아요. 근데 이거를 님조비치 같은 거장급의 선수가 그냥 한 건 아니에요. 다 이유는 있어요. 왜 이유가 있냐면 백은 결국 뭐 하고 싶었냐면 퀸 이투보다 이게 언뜻 보니까 퀸 씨투가 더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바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퀸 씨투 하면은 나이트 비포를 일단은 템포를 이용해서 공격당할 때 빠져야 되죠. 이때 나이트가 이쪽을 잡고 이렇게 잡으면 그 다음에 이렇게 미는 수가 굉장히 강력한 거예요. 킹사이드 공격이 너무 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야, 이런 식으로 템포를 뺏겨서는 상대에게 중앙 푸시 허용하고 답이 없겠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퀸 씨투를 하기 위해서 님조비치는 어떤 선택을 했냐면 이걸 잡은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잡으면 내가 먼저 템포를 얻었기 때문에 상대가 잡아야 되죠. 이때 퀸 씨투로 해서 중앙 압박을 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이 수가 훨씬 더 약해요. 어떤 거, 아, 그러니까 이제 퀸 이투로 이렇게 기다리는 것보다 훨씬 약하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흑은 그냥 잡아요.
잡아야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서는 어쩌면 킹, 퀸이 잡을 수도 있겠지만 퀸이 잡으면 그냥 이걸 밉니다. 그래서 이쪽 잡는 거를 위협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뭐 사실상 공격이 흑이 되게 세죠. 여기가 열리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만 들어가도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체크메이트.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라고 할 수 있고 나이트가 잡았습니다. 백의 이제 킹 사이드는 나이트가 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나이트가 이쪽을 지켜주지 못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흑의 two 비숍은 굉장히 강력하게 이쪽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어떤 수를 둬서 흑이 공격을 진행하는 게 좋을지 시청자 여러분께서 영상을 멈추고 그 다음에 어떤 수를 흑이 둘지 한번 예측해 보세요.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보면 공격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퀸을 이 자리를 보내서 이렇게 메이트를 한번 노려볼까? 하지만 이런 생각은 상대가 오히려 좋은 자리로 방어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수입니다. 그러면 이제 체크메이트는 안 되죠. 나이트가 지키니까. 예를 들어서 퀸이 빠지면 이때 슬며시 한 칸 올리면 더 이상 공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물이 굉장히 잘 준비, 공격 준비를 잘하고 있어요. 이럴 때 가장 핵심은 open up이라는 기술입니다. Open up은 폰을 교환을 이끌어내서 지금은 이 비숍의 길을 먼저 확보해 주는 거예요. 뭔가 공격 제스처를 취하기 전에. 그래서 이제 open up을 하고 님조비치가 잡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흑이 원하는 공격 셋업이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다시 여러분들이 영상을 멈추고 흑의 공격을 시작하는 첫 수로 어떤 수가 가장 좋을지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어 여러 가지, 어 여러 가지라기보다는 딱 두 가지의 공격을 성공하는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마찬가지로 퀸 에이치 포는 별로 이제 안 좋고요. 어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수는 비숍을 희생하는 수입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희생을 해도 되고요. 이렇게 희생을 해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 어차피 상대가 이렇게 잡으면 계속해서 공격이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런 식으로 빠져야겠죠. 이때 이렇게 공격하는 플레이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나이트가 이제 와도 이쪽이 잡히고요. 이게 점차적으로 문제가 뭐냐면 이런 리프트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면 체크메이트가, 체크메이트가 거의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이제 이런 플레이들이 굉장히 강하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 여기서 실전에서는 이렇게 희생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킹이 잡을 때 이때 체크를 들어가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 이거를 two 비숍 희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길 그냥 잡아요. 그러면 만약에 실전에서는 이제 에프 쓰리로 이제 안 잡았는데 이거 그럼 잡으면 어떻게 되냐면 뭐 예를 들어서 퀸이 한번 체크를 걸어줘요. 그럼 킹이 결국은 가장자리로 나갈 수밖에 없겠죠. 이때 룩이 이런 식으로 오면서 이쪽 체크메이트를 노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막으려면 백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고 여기서 무작정 흑이 이거를 잡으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잡을 때 이제 흑에게는 퀸이 있지만 상대도 룩, 나이트, 비숍이 있습니다. 룩, 나이트, 비숍 합치면은 십일 점이죠. 퀸은 구 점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약간 백이 버틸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만약에 상대가 이렇게 하더라도 이걸 바로 잡지 않고 먼저 퀸으로 한번 체크를 걸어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킹이 결국은 뭐 여기나 여기로 피해야 돼요. 이렇게 피할 때 지금 여기를 포위하고 있을 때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럼 결국은 체크메이트 포메이션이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는 퀸으로 룩을 잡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때 잡으면 이게 포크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포크가 되면 굉장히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왜냐면 이걸 잡고 물론 여기서도 점수차가 룩 비숍 대 퀸이기 때문에 일 점 불리한 건데 실제 일 점 불리한 게 아니에요. 비숍이 도망가거나 뭔가 얘기했죠. 비숍이 도망가면은 이쪽이 잡히게 되고, 만약에 여기서 안 도망가고 뭐 이런 식으로 네, 하게 된다 하더라도 그러면 너무 얘네들이 묶여있게 되기 때문에 그냥 룩이 슬며시만 들어와도 네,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실전에서는 이거를 잡지 않은 거예요. 잡았을 때 굉장히 네, 지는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거의 체크메이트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에프 쓰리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에프 쓰리 진행을 했을 때 여러분의 이제 공격을 했을 때 핵심적인 거는 모든 기물이 전투에 참여할 수 있게끔 돕는 거예요. 지금은 에프 에잇의 룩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마지막 기물을 공격에 참여하게끔, 그 다음에 핵심적인 위협은 룩 이투입니다. 그러면 이제 비숍이 떠날 때 퀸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체크메이트가 되겠죠. 그래서 뭐 실전에서는 나이트 이포로 님조비치가 버티게 되는데, 어, 이거는 룩의 침투를 막겠다는 의도입니다. 어, 만약에 룩을 살리겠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뭐 어쨌든 퀸이 여기 노리고 있기 때문에 룩 잡고 잡고 체크 이렇게 될 때 비숍을 잡는 이 정도가 최선일 거예요, 백에게. 하지만 이 수도 결국은 킹이 굉장히 많이 위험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룩 리프트 이쪽으로 와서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거나 여기서 체크 걸거나 둘 다 가능하겠죠.
뭐 여기 체크를 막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해야 되고, 여기를 막더라도 이런 플레이들, 그 다음에 뭐 퀸이 이런 식으로 가거나 이런 식으로 룩이 이런 식으로 오는 플레이들, 그 다음에 룩이 이쪽으로 오면 퀸이 이렇게 오는 플레이들이 가능합니다. 그냥 아무거나 두면은 그냥 룩 이쪽 오고 퀸이 이쪽 와서 게임이 끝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지키려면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이런 식으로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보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쨌든 피스가 조금 앞서고 있죠, 백 입장에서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버틸 수가 있는데, 이러면 룩이 위험하기 때문에. 근데 그냥 이쪽에서도 이렇게 체크를 걸면은 뭐 이게 확실하게 계산이 안 돼도 대부분은 이 정도가 되면은 체크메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체크를 계속해서 걸어주고요. 커버하고 있기 때문에 나이트 못 막죠. 여기밖에 갈 곳이 없고, 예를 들어서 체크 또 막을 수가 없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피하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체크, 뭐 가장 쉬운 거는 이런 거일 거예요. 이렇게 퀸을 획득하는 그런 움직임 되면 아마 쉽게 흑이 승리를 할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네, 뭐 상대가 아 여기서 백이 룩 이 번 하면 이런 형태로 끝날 수가 있고, 어, 실제에서 그래서 엔 이 포로 최대한 길을 막아보면서 진행을 합니다. 네, 이렇게 했을 때 어쨌든 비숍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를 최대한 네, 활용을 하고요. 킹이 에프 투로 왔을 때 이때 비숍으로 룩 잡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여전히 이걸 잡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걸 잡게 되면은 퀸이 이쪽으로 와서 skewer가 되기 때문에 퀸이 잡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렇게 잡을 때 마지막 저항으로 디 파이브를 해보는데요. 이거는 어떤 거냐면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 비숍의 길을 열어줘서 조금 체크메이트 한번 역전해보겠다 이런 제스처인데, 에프 파이브로 이 나이트를 공격해서 룩의 길을 다시금 엽니다. 그래서 이걸 일단 무시하고 퀸 씨 쓰리로 체크메이트 마지막 위협을 가하는데요. 근데 이제 백의 킹도 위험하기 때문에 퀸이 지 투로 오고 킹이 이 쓰리로 왔을 때 먼저 공격을 가하게 됩니다. 마무리 룩 takes 이 포 체크를 걸고요. 폰이 잡을 때 에프 포로 체크를 겁니다. 그러면 킹이 먹을 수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못 갑니다. 절묘하게 커버를 다 하고 있죠. 먹고요. 룩이 에프 에잇 체크를 걸면 또 갈 곳은 두 쪽밖에 없는데 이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되면 체크메이트예요. 완전 갇히기 때문에 이 파이브로 옵니다. 이때 에이치 투로 체크를 걸어주면서 이렇게 계속 포위를 하고요. 그러면 또 킹이 이 식스밖에 갈 곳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룩이 이 에잇에서 체크를 걸고요. 그러면 킹이 갈 곳이 이쪽, 뭐 이쪽밖에 없는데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실전에서는 비숍 비 파이브로 게임이 체크메이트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의 아주 멋진 킹을 몰아내는 이런 움직임이 어떻게 시작되냐면, 처음에 비숍 희생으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 이 두 개를 희생하면서 굉장히 강력한 공격을 보여준 거죠. 그래서 이 대국에서 배울 수 있는 점은 킹을 공격할 때는 최대한 모든 기물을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공격을 진행해야 한다는 거. 즉 예를 들어서 지금 희생을 했을 때 두 비숍 희생을 했죠. 두 비숍 희생을 한 이 부분, 이 부분에서 공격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놀고 있는 기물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킹의 공격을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이 게임에서 볼 수 있었던 이 two 비숍을 희생하는 이 패턴은 체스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체크메이트 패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러한 공격, 공격 패턴 숙지해 두시면 여러분들의 체스 실력 향상에 크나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까지 님조비치와 타라시의 멋진 대국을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 더 알찬 체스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